새학기는 항상 3월 2일에 시작합니다. 먼저 회계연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회계연도는 국가 또는 회사 재정의 회계운용 관리에서 1년 단위로 회계의 시작일과 종료일을 구분해 둔 것을 말합니다. 학교의 회계연도는 3월 1일부터 다음해 2월 말까지로 정하고 있습니다. 학교의 재정을 적절히 사용하려면 학사 일정을 학교 회계연도에 맞춰야 합니다. 따라서 학교의 회계연도에 맞춰 3월 2일에 개학합니다. 참고로 대한민국 정부와 우리나라 일반적인 기업들의 회계연도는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입니다. 그래서 학사 일정을 겨울에 마치고 연초에 정부와 기업에 채용되기까지 시기가 잘 맞아떨어집니다. 따라서 현재 우리나라는 3월에 개학하는 봄 신학기 제도가 적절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3월에만 신학기를 개학하지 않았습니다. 이례적으로 2020년에 코로나 팬데믹 상황으로 개학을 연기하다 5월 말에 개학한 적이 있었습니다. 역사를 거슬러 가보겠습니다. 개화기에는 교육과정이 제도적으로 정착되지 않았다가 일제강점기에 일본의 신학기 제도인 4월 개학 3학기제가 제도로 정해졌습니다. 1945년에서 49년에는 일제강점기에서 해방되면서 미 군정기였기 때문에 미국의 개학일을 따라 우리나라도 9월에 개학하고 2학기제였습니다. 1950년 4월부터 1962년 2월까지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면서 4월에 신학기를 개학했습니다. 1962년 3월부터 박정희 정권이 신학기 개학일을 3월로 변경하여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당시 3월로 바꾼 이유는 두 가지였습니다. 첫째, 1월과 2월의 추운 겨울을 방학으로 보내고 학교에서는 난방비를 줄이기 위해서였습니다. 둘째, 당시 초등학교에 수용할 학생들이 너무 많아 아침, 점심, 저녁에 3부제로 교대로 등교했는데 더 많은 학생을 가르치려면 낮이 긴 봄과 여름을 1학기로 해야 했던 것입니다. 다른 나라의 신학기 개학일. 3월에 개학하는 나라는 한국과 아르헨티나, 칠레이고 4월에 개학하는 나라는 일본과 북한, 6월에 개학하는 나라는 필리핀과 인도입니다. 9월에 개학하는 나라가 가장 많습니다. 미국, 캐나다, 영국, 중국, 대만, 러시아, 베트남 등 대부분의 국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